저와 함께 신나게 댄스레칭 같이 가보실게요. 자, 인사 먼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앉으셔가지고 저번에 하셨던 거 박수체조, 우리 뿐이고 박수체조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하셨지? 우리 뿐이고 하실 때 앞으로 앞으로 흔들고 위로도 흔들어 주시면서 다시 아래로 위로 해주셨어요. 머리 한번 꾹꾹 눌러주시고 박수! 머리 한번 눌러주시고 박수 치시고 그 다음에 어깨 어깨 박수! 어깨 박수! 하나 둘 셋 넷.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박수 치실 때 아주 그냥 신나게 신나게 치셔야 돼. 신나게 박수. 자, 이제 겨드랑이도 하나 둘 셋 넷 박수! 반대 하나 둘 셋 넷 박수! 자, 우리 옆구리 하나 둘 셋 넷 박수! 옆구리 하나 둘 셋 넷 박수 치시고 우리 배꼽도 하나 둘 셋 넷 박수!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박수! 자, 우리 무릎도 하나 둘 셋 넷 박수 쳐주시고 한 번 더 해주시면서 박수 쳐주세요. 우리 깍지도 끼셔야지. 깍지 끼신 다음에 앞으로 쭉 늘려주세요. 위로 위로 해주신 다음에 옆구리 한번 쭉 늘려주시고 우리 반대도 쭉 내려주실 때 천천히 내려오셔야 돼. 천천히 내려오신 다음에 어깨, 어깨 위에 손 툭 올려주시고 뒤로 굴려주세요. 두 번, 세 번, 그대로 네 번이에요. 다시 반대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주셨어요. 자, 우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뿐이고 뿐이고 옆으로 위로 짜라란짠짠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자, 머리 하나 둘 셋 넷 당신뿐이고 어깨 박수! 어깨 짠 짠 짠. 자, 양손 양손 겨드랑이 당신뿐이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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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구리 두 어깨를 하나 둘 셋 넷 배꼽 마주보고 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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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한 번 더. 자, 깍지 끼시고 앞으로 쭉. 자, 뒤로 위로. 자, 옆으로. 반대. 그대로 내려주시고, 자, 굴려주세요. 하나, 두 번, 세 번, 네 번, 반대. 하나, 두 번, 세 번, 뿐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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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위로, 아래로, 위로. 자, 다시 아래. 자, 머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깨. 양손. 양손. 겨드랑이. 당신뿐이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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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자, 배꼽. 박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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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무릎. 자, 우리 깍지 끼시고 앞으로. 자, 그대로 위로. 자, 옆으로. 반대. 자, 그대로 내리세요. 다시 앞으로. 자, 옆으로. 다시 앞으로. 자, 옆으로. 자, 그대로 내리신 다음에 어깨. 하나, 두 번, 세 번, 네 번. 썰매 타기. 뿐이고, 뿐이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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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짠. 오, 당신뿐이다, 당신뿐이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자, 우리 여기 이제 우리 이게 우리 저번 시간에 안 하셨던 게 있어. 우리 저번 시간에 안 하셨던 게 뭐냐면 우리 십팔 세 순이 한번 해주셔야지. 십팔 세 순이 이렇게 한 번씩 걸어주세요. 앉으셔서 걸어주시면 돼. 이렇게 걸어주시면서 양손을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해주시면 돼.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자, 이렇게 감싸요. 감싸요. 감싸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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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셨어요. 자, 옆으로 찔러주세요. 하나, 두 번, 세 번, 네 번. 이제 반대 가셔야지. 반대. 하나, 두 번, 세 번, 네 번. 다시 감싸고 감싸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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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셨어요. 그대로 다시 한번 걸어주세요. 걷기. 힘차게 힘차게 걸어주시면서 우리 옆으로 옆으로 방향 바꾸시면서 자, 달려 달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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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또 찾으러 가야죠. 자, 찾아요. 같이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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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고. 자, 우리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같이 한번 가볼게요. 가자. 자, 걸어주시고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감싸고 찔러주세요. 찌르고 반대. 하나, 둘, 세 번, 네 번. 꽃냄새. 아, 나를 울리네. 자, 자, 자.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가야 해.
한 번 더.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찾아. 앞으로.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감싸고 이름은 자, 걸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짠, 짠, 짜라라라라. 자, 위로 아래로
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사랑
감싸고 감싸주세요.
돌아올 줄 모르고
찌르고, 네. 반대. 감싸요.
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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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찾아, 찾아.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술을 찾아가야 해. 이제 한 번 더 가자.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찾아가야 해. 후! 자, 한 번 더 가요. 힘차게. 나는 가야 해. 찾아가야 해. 나이는 자, 감싸고 이름은 앞으로. 자, 자, 이름은 이름은 자, 그대로 내려 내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시고 자, 그대로. 후! 이야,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우리 이제 또 열아홉 순정도 한번 가볼까요? 열아홉 순정. 우리 늘 하시던 거니까 음악을 틀고 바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시는 거였지? 감, 자, 우리 가슴 앞으로 오셨다가 그대로 손 쭉 펴주셔야 돼요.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우리 열아홉 순정에는 우리 애교도 부리셔야지. 옆에 어머님, 아버님, 또 선생님 계시죠? 같이 함께 얼굴 보시면서 요렇게 요렇게 애교 한번 뿌려주시는 거예요. 자, 요 동작은요, 우리 또 옆에 어머님, 아버님, 또 선생님들 얼굴도 한번 보시라고, 보시라고 그때 한번 봐주셔야 돼요. 우리 이제 또 오라버니 한번 가볼까요? 오라버니? 오라버니 우리 어떻게 하셨어? 오라버니. 오라버니 하실 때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어떻게 하셨지? 오라버니? 요렇게 요렇게 감싸주시면서 크게 하트 하트 날려주셨죠? 요렇게 우리 하트 보내주실 때 옆에 분 얼굴 한번 보시라고. 어, 제 옆에 분 어머님, 아버님, 또 우리 옆에 계신 선생님들 얼굴 한번 봐주시고 다시 한번 감싸고 감싸고 이제는 어떻게 하죠? 요렇게 손가락 하트, 손가락 하트 뿅뿅 날려주세요. 날려주세요. 옆에 분 보시면서, 옆에 분 보시면서 이렇게 주먹 쥔 손으로 아래에서부터 위로 천천히 천천히 올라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유, 우리 지금 계속 하트 하트 뿅뿅 쏴주시는 거예요. 옆에 분 보시면서. 자, 다시 한번 요 주먹 손, 주먹 쥔 손으로 아래에서부터 위로 하나, 두 번, 세 번, 네 번 그대로 내려오세요. 그대로 내려오시기. 그대로 내려오시면서 우리 요 손 어깨에 올리시면서 자, 흔들흔들 해주셔야지. 앉아 계시면서도 흔들흔들 해주시는데 우리 서 계실 때도 흔들흔들 해주시면은 우리 상체, 하체 같이 움직여주시는 거예요. 자, 손 올리시면서 흔들흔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떻게 다시 한번 흔들흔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양손 아래로 내리시면서 그대로 위로 쭉 올려주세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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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해주시면서 요 손가락도 같이 내려오세요. 손가락도 같이. 우리 이따가 또 하실 때는요, 반대로, 반대로 흔들, 흔들 위로 쭉쭉쭉쭉 올려주세요. 그대로 손가락 같이 샤락샤락 내려오세요. 자, 우리 오라버니 한번 가볼게요. 오라버니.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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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차게! 박수 치시게! 자, 박수 치시면 어디에 좋지? 후! 감싸고
날 사랑하신다니
하트 날려주세요. 감싸고
정말 그것이라니.
자, 손가락 하트. 자, 내리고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다시 한번 날아갑니다.
훨훨 날아갑니다.
감싸요.
날 사랑하신다니
자, 하트 날리기. 감싸고
정말 행복하여서
자, 뿅뿅 손가락 하트. 자, 둥글게
설레이다 떠는 가슴은
아래에서 위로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흔들흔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자, 아래에서 위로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놓고
샤락샤락 흔들흔들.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없어요.
자, 아래에서 위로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샤라라 감싸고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하트
말해줘요.
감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손가락 뿅뿅. 자, 둥글게 아래에서 위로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 영원한 오라버니.
짠, 짠, 짠. 자, 박수! 박수치기! 신나게, 힘차게. 짜라란, 짠. 흔들흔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자, 아래에서 위로.
커다란 가슴에 얼굴
자, 내려요, 내려. 흔들흔들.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없어요.
자, 위로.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내리고. 짜라란, 자, 감싸고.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우리 하트 크게.
말해줘요.
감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하트. 자, 아래에서 위로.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자, 아래에서 위로.
내 영원한 오라버니. 내 영원한 오라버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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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오셨어, 오셨어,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평행선 노래 아시죠? 평행선 노래 위로 쭉 뻗고 쭉 뻗고 쭉 한번 뻗어보세요. 뻗어보신 다음에 그대로 쭉 내려주세요. 쭉 내려주시고, 자, 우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두 번 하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찔러! 옆으로 찔러주세요. 내려! 다시 찌르고 내려주시고 내려주셨어요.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신 다음에 우리가 또 이렇게 손으로 앞으로 이렇게 물고기, 물고기 앞으로, 앞으로, 위로, 위로, 위로 해주시는 거예요. 위로 해주셨다가 우리 날개짓도 한 번씩 해주시고, 자, 감싸요. 하나, 둘, 셋, 넷. 배꼽도 셋, 넷. 무릎도 셋, 넷. 박수도 셋, 넷 해주시면서 우리 하나, 둘, 세 번, 네 번 해주셨죠? 요 양손을요, 이마 앞으로 두 번 내리고 뒤로 두 번 내리고 다시 한번 두 번 내리고 뒤로 두 번 쭉쭉 내려주세요. 자, 우리 평행선 바로 한번 가볼게요. 위로.
자, 내려, 내려. 구리구리. 박수. 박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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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생.
내리고. 내리고. 옆으로. 앞으로. 찌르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내리고. 반대.
너는 너밖에 몰랐지.
옆으로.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자, 물고기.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있는데 위로. 자, 우리 빠르게. 자, 날개짓. 하나, 둘, 셋, 넷. 감싸고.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자, 배꼽. 무릎. 박수. 앞으로.
미로를 미로를 헤매이네.
자, 이마 하나, 둘, 셋, 넷. 다시.
우리 서로 살아갈 수는 없는가.
배. 자, 무릎. 박수. 자, 앞으로.
끝없는 평행선 평행선을 걷고 있네.
앞으로. 뒤로. 자, 위로. 해. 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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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구리구리. 박수. 박수. 찌르고.
나는 나밖에 모르고
내리고. 찔러요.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생.
내리고. 옆으로. 앞으로. 자, 찌르고.
나는 나밖에 몰랐지.
하나, 둘, 셋, 넷. 반대.
너는 너밖에 몰랐지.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더 이상.
옆으로. 앞으로. 자, 자, 물고기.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자, 위로. 자, 아래로. 위로. 자, 날개짓 하나, 둘, 셋, 넷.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배. 자, 무릎. 박수.
캄캄한 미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헤매이네.
이마. 뒤로. 우리 서로 배.
살아갈 수는 없는가.
자, 무릎. 박수. 자, 앞으로.
끝없는 평행선 평행선을 걷고 있네.
이마. 뒤로. 짠, 짠, 짠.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빰, 빰. 오, 자, 우리 오늘 평행선, 평행선을 이제 오랜만에 하셨어, 오랜만에. 제가 오랜만에 또 틀어드렸죠. 자, 우리 오늘 요렇게까지 또 하시고, 그리고 손 한번 툭툭툭 한번 털어주세요. 손 한번 툭툭툭툭 털어주시고, 우리 어깨도 이렇게 굴려주세요. 뒤로 한 번씩, 하나, 두 번, 두 번, 그대로, 세 번, 네 번까지. 이제 반대 갈까요, 반대? 한 번, 두 번. 아우, 저보다 더 먼저 잘하시는데요? <laughs> 그렇게 하시고, 자, 우리 한번 손도 툭툭툭 다시 한번 툭툭툭 털어주시고, 우리 발도 한 번씩 툭툭툭 털어주시고, 우리 오늘 지금 밖에 비 많이 와요. 어디 나가지 마시고 실내에서 실내에서 이렇게 얘기 나누시고 또 맛있는 것도 드시고 그리고 또 재밌게 또 지내셔야죠. 오늘 아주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다음 주에 또 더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